아이구, 이 통통한 야옹이 좀 보세요. 귀엽긴 하네요. 동물 애호가님들 진정하세요. 이 포동포동한 호랑이들이 보살핌을 잘 받고 있는 듯 하긴 한데요. 사실 이들에게 먹이를 너무 많이 먹여서 삶의 질이 형편없어져 버렸습니다. 찰지게 살이 오른 야옹이들의 이 사진들은 중국 하얼빈에 있는 시베리안 타이거 공원에서 찍힌 것인데요. 좀 더 밝은 톤으로 중국 소셜미디어에 나돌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사진들은 미국까지 도달했는데요. 동물보호운동가들은 호랑이들이 겪고 있는 이 극명한 곤경은 웃을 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많은 먹이를 얻는 반면 사지와 관절에 문제가 생겨 정상적으로 걷는 능력을 손상시켰습니다. 시베리아 호랑이들은 보통 혼자 다니는 동물인데요. 그래서 작은 우리에 다 같이 넣는 그것 자체만으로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을 뚱뚱하게 만드는 것은 이러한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죠. 또한 방문객들이 이들에게 먹이를 주는 것이 허용되기 때문에 투어버스에서 육포를 던지고 돈을 내고 살아있는 소, 염소 혹은 닭을 우리 속으로 던져넣게 하는 등의 행위로 뚱뚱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우리 안으로 먹이를 던져주면 야옹이들이 떼지어서 달려들지 가만히 보고만 있을까요? 그러나 공원 측은 호랑이 보호에 관해서 여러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만 동물보호단체 측은 이것이 사실은 중국의 정부기관들이 더욱 관심을 가지고 있는 중국 호랑이 가죽과 호랑이 뼈술 생산을 위한 속임수에 지나지 않는다며 이에 반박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좀 더 똑똑해져서 호랑이들이 과식을 못하게 도움을 주기를 바라봅니다.